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 티비입니다. 명태균, 김영선 전 의원이 간밤에 구속됐습니다. 아, 창원지검이 발부한 청구한 구속영장이 법원에 의해서 발부된 것입니다. 아, 이 관련 보도를 보면요, 오늘 새벽 한 시 넘어서 영장이 어, 발부됐어요. 한 시 십오 분쯤이라고 하는군요. 창원지법 영장전담 정지은 부장판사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어, 명태균, 김영선에 대해서는 영장이 발부되었고, 그래서 바로 구치소로 수감됐습니다. 하지만 그 지방, 지방선거 출마 예정자들이 있었잖아요. 그 두 사람에 대해서는 기각이 됐습니다. 자, 어, 이 주요 혐의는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까지 김영선 전 의원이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로 추천하는 일과 관련해서 어, 원래는 그 명태균 밑에서 일해, 일했던 강혜경이란 자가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책임자로 가 있었어요. 어, 그래서 강혜경을 통해서 칠천육백만 원을 어, 김영선의 세비가 들어오면 조금씩 조금씩 보내서 명태균에게 칠천육백만 원을 보냈는데, 이게 정치자금법 위반이다 이렇게 검찰은 보고 어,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법원이 이를 받아들인 겁니다. 또 이 영장은 기각됐지만 지방선거 나가려고 했던 뭐 경북 지역, 뭐 그다음에 부산 경남 지역 두 명에 대해서는 이억 사천여만 원을 어, 명태균 쪽에게 건넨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법원이 영장을 발부한 어, 사유는 증거인멸의 사유가 있다고 했는데, 여기 보면은 어, 검찰이 영장실질심사에서 강혜경이 국회 국정감사에 출석한 지난달 이십일일부터 명태균이 사흘가량 차명 선불폰을 사용했다면서 증거인멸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우리나라 검찰 수사력 대단하죠. 차명 선불폰을 사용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냈을까요? 네. 그리고 명태균이 처남에게 자신의 휴대전화를 버리도록 해서 이것도 증거, 증거를 인멸하도록 했다. 뭐 이런, 어, 뭐 명태균 측은 이제, 어, 연락이 너무 많이 와서 기자들에게, 가족에게 연락하기 위해서 차명폰을 썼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고, 본인이 이제 무릎에, 어, 이 철심을 받는 수술을 했기 때문에 집에 아이들도 어리고 도주 우려 염려가 없다 이렇게, 어, 소명을 했는데 법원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명태균, 김영선이 구속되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 수사가.
이게 이제 원래 처음 이 사건이 터지게 된 것은 어, 뉴스토마토라는 그 인터넷 좌파 매체에서 명태균과 어떤 뭐 명태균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공천 관련 이런 어, 설들이 의혹 제기가 되면서 이 사건이 커졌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사건이 결정적으로 불이 확 붙은 계기는 언제냐? 바로 그, 어, 경남 하동군 칠불사에 김영선, 명태균, 이준석, 천하람 이렇게 모여서 김영선이 어, 김건희 여사가 선거 공천에 개입한다라는 폭로를 위해서 이 본인이 텔레그램 가지고 있는 걸 이준석에게 제시를 하면서 이걸 폭로 기자회견을 하자 그러면서 어, 개혁신당 비례대표 일 번 내지 삼 번을 달라 이렇게 딜을 친 거죠. 어, 그런데 이준석이 그걸 보고 아, 이, 어, 텔레그램 내용이 완결성이 없다, 부족하다 이래서 어, 일단락 됐고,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도 아, 곤란하다 이렇게 돼서 김영선의 어, 총선 공천이 무산되는 과정, 그 과정에서 이제 칠불사에서 만났던 일, 이런 것들이 이제 알려지게 되면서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이 사건은 지금 현재 명태균하고 김영선이 구속된 것은 정치자금법 위반입니다. 예, 김영선이 국회의원 월급 받아서 매달 조금씩 강혜경을 통해서 돈을 명태균 쪽으로 흘려보냈는데 이것이 검찰은 뭔가 공천 개입 과정에서 뭐 대가 아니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어, 명태균이 김영선에게 좀 도움을 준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명태균은 뭐 주변에 아, 김영선이 이제 공천이 돼, 저, 저기 뭐야, 저 공천이 되었으니까 어, 이걸 과시하면서 뭐 친분 관계를 뭐 이렇게 과시하면서 주변에 또 자기가 영향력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가지고 또 공천, 일종의 공천 뭐랄까요? 헌금이랄까요? 공천 뭐 지원금이랄까요? 그런 걸 뜯어내는 어떤 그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사실은 이 사건이 불거지면서 가장 지금 엉뚱하게 타격을 입고 흠집이 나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대통령 취임하기 하루 전날 새벽에 이준석이 명태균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서 카톡 메시지를 보내서 김영선이 경선하는 것 같은데 이런 분위기를 전해줬고, 명, 그 놀란 명태균이 아침에 대통령, 대통령 당선자에게 전화를 했고, 거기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 정확한 워딩이 오늘 뭐 조선일보가 그 관련해서 어, 아주 기획 기사를 썼는데 제가 이거는 어, 방향을 잘못 잡았다 이렇게 보는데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 김영선이 고생했으니까 당에 뭐, 어, 뭐 이야기를 했는데 당에서, 당에서 말들이 많네 뭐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결국, 어, 그렇게 지나갔는 일인데 결국은 이게 정치적인 사건으로 비화하면서 제일 타격을 입은 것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입니다. 그런데 뒤늦게 김소연 변호사가 이제 등장하면서, 김소연 변호사가 지금 명태균 변호인입니다. 자, 김소연 변호사가 본인의 페북에 이런 글을 썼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명태균, 김영선은 구속이 됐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 사건은 어디로 불똥이 튈 것인가, 이게 관심이 있잖아요. 조선일보는 오늘 아침에 이렇게 보도를 합니다. 명태균 구속, 검찰, 윤 대통령 부부 개입 여부도 규명할 방침. 저는 이 기사가 방향을 잘못 잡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검찰이 지금 어, 검찰을 가장 가까이서 만나고 온 사람은 누구냐? 명태균, 김영선, 김소연 변호사입니다. 김소연 변호사가 본인의 페북에 이렇게 쓰고 있어요. 검찰이 아마도 피씨, 그러니까 컴퓨터, 컴퓨터에서 취득한 상당한 양의, 이 컴퓨터라는 것은 어, 강혜경이가 김영선 의원 당협 사무실과 미래한국연구소들의 피씨를 그 가져가서 어, 복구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복구하는 과정에서 나온 어, 증거들을 변호인인 김소연에게 일부 제시를 한 거죠, 검찰이. 그래서 이걸 본 김소연 변호사가 뭐라고 하느냐. 피씨에서 취득한 상당의 양의 정치인들 카카오, 카카오톡 텍스트를 들고 있는 듯 했고, 가장 많이 제시받고 질문받은 것은 이준석, 김종인과의 카톡이다. 즉 검찰이 명태균이 이준석, 김종인과 어떤 대화를 나눈지를 카카오톡 메시지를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확보했다는 거죠. 자, 다시 말하지만, 이거 김소연 변호사 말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저는 이틀간의 검찰 조사 이 회에서 검찰이 제시한 증거 중에 가장 많이 본 것이 이준석과 김종인 관련 카카토, 카카오톡 메시지 등이고, 검사님의 질문의 상당 부분도 이준석과 김종인이 명태균 씨와 함께했던 행보들에 관한 부분들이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어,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는 보죠. 지금 뭐 조선일보 기자가 검사 만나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상세하게 물어보지도 못할 뿐더러 이야기 안 해줍니다, 요즘은. 그렇기 때문에 그 증거를 보는 입회한 김소연 변호사의 어떤 목격담이나 이런 게 중요하죠. 즉 검찰은 지금 명태균, 김영선 구속시킨 건 성공했죠. 그러면 이제 어 추가로 사건을 사건을 확산 확대해서 수사를 할 텐데 그 메스의 칼끝은 어디로 가느냐? 제가 봤을 때는 이준석, 김종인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왜? 김소연 변호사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담당 검사가 이준석, 김종인에 관련된 질문을 많이 했고 그 관련 카톡 메시지도 많이 받았, 이 증거 일부 제시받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이준석 그 개혁신당 의원이 어제 하, 한국에 입, 그 귀국하고 나서 바로 바로 대응하는 게 어떤 대응이죠? 아주 급하죠. 지금 본인이 지금 이 공천 개입 과정의 어떤 핵심 인물로 지금 또, 또 올랐으니까. 근데 느닷없이 윤석열 대통령이 뭐 자기에게 이런 부탁을 하더라라고 지금 다른 이슈로 덮으려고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검찰이 지금 이 차, 다음 목, 목표로 삼는 것은 이준석, 김종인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